이어서 제가 네네.
오, 네. 준비되셨어요? 어떤 결혼을 하고 싶은, 결혼하고 싶은 그런 이상형, 결혼관?
아, 네, 영상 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상형은 저는 일단은 그 좀 상승 관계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서로 약간 배우고 배울 점이 있고 좀 취미가 잘 맞고 네, 그런 이상형.
딱 맞는데 외모적인 거는 뭐 특별히 뭐 <laughs> 예쁘면 마음의 눈으로, 마음의 눈으로 예쁜 그녀, 상승관계.
예. 마음의 눈으로 봐야 된다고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여기 혹시 기혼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<laughs> 저는 근데 친한 친구 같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
그냥 평생을 같이 갈 친구, 그냥 친한 친구였으면 좋겠다.
예.
너무 막 열렬히 사랑하기보다는 정말 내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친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예. 그러면 이 혼례 대첩을 하면서 뭐 결혼관이 잡혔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원래 본인이 가지고 계시던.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어려우시면 미래의 남편에게 영상편지 쓰셔도 돼요. <laughs>
어, 우선 눈동자를 봅니다.
예.
저는.
눈동자를 먼저 봐요.
네. 전 눈동자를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눈동자,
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뭔가 제가 끌리는 눈동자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선한 눈동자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강렬한 아니면
그거 말고는 없습니다.
선한 눈동자.
<laughs> 네, 네.
뭐 키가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어요.
네, 네,
눈동자가 강렬한 선한 눈동자의 그를 찾고 있는 조이현 씨.
네.
영상 편지 좀 어렵죠?
언젠가 봬요.
오, <laughs> 좋아요.
어디 있는 거니?
<laughs> 어디 있을 거예요. <laughs> 감독님, 왜요?
아, 전 안 해도 되지 않아요?
아니, 아까 감독님도 포함이었어요.
아, 영상 편지요?
예, 예, 예.
아, 영상 편지. 네. 언젠간 봬요. 제가.
예, 곧 만나 뵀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네, 세 분 모두.